그러니까 연말만 되면 기분이 되게 이상해지는 것 같아. 제자리 걸음한 것 같고, 내가 뭐 이룬 거 없는 것 같고, 연말에 이거는 꼭 해. 그러다 보니까 내가 결국에 해야 되는 일은 점점 없어지고 하고 싶은 일만 하게 된 거지. 이거를 깨닫고 나서 진짜 내 인생이 엄청 드라마틱하게 변했다고 생각을 하거든.
앤드류 뭐해?
나 지금 내년 계획 세우고 있어. 연말이잖아.
너 피잖아.
그래도 계획은 세워야지. <laughs> 그 다음 프로젝트 계획은 세워야지.
그치?
너 내가 계획 세워서 못하는 거 봤어?
못 봤지.
못 봤지? 너 다 하잖아. 나도 맨날 이거 한다 했다가 포기하고 이거 했다가 안 하고 막 이렇게 했잖아? 근데 내가 지난 몇 년을 돌아보니까 내가 오 년 전, 육 년 전 꿈꿔왔던 나의 모습들을 내가 지금 살고 있더라고. 너무도 신기하게. 물론 그 과정에서 뭐 바뀌고 여러 가지 막 변수들도 있긴 했지만 어쨌든 나는 육 년 전에 그냥 평범한 직장인이던 시절, 그냥 디자이너 앤드류 시절에서 내가 꿈꾸던 내가 원하는 삶의 방향으로 계속 계속 가까이 갔던 거야. 그게 너무 신기하더라고. 그래서 나는 계획이 바뀌어도 계획을 해. 내 입장에서는 바뀌는 게 아니야. 왠지 알아?
무슨 말이지?
어쨌든 내 목적지는 하나인데 욜로 갔다가 욜로 갈 것인가 계속 그냥 그게 바뀔 뿐이라고 생각해. 내가 지금 자기개발 크리에이터로 산 지가 이제 한 사, 오 년 됐잖아? 그동안 수많은 책들 소개하고 수많은 저자들 인터뷰하고 그리고 내가 여러 군데 막 강연도 다니고 이러면서 내가 어느 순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자기개발이 뭐지? 나만의 자기개발의 정의를 세워야겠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내가 딱 정해주는 거 좋아하잖아. 나에게 자기개발이란 무엇인가? 내가 원하는 삶에 하루하루 가까이 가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한 거야. 내가 연말에 딱 하는 게 뭐냐면은 내가 올해 하나를 어떻게 살았나를 한번 점검을 해보고, 그 다음에 내가 지금 현재, 현재 이천이십사 년 앤드류가 이제 미래에 원하는 삶, 그리고 내가 거기서 얼마나 가까이 있나, 그리고 내년에는 어떻게 살아야 거기에 가까워질 것인가를 세우는 거지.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이걸 총 정리한 거를 알려줄 거야.
어떻게 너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는지 너의 그 과정들을.
응, 응. 기대가 되지 않니?
어, <laughs>
드로우 마이 브랜드 시즌 쓰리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연말만 되면 기분이 되게 이상해지는 것 같아. 막 뭔가 제자리 걸음한 것 같고, 내가 뭐 이룬 거 없는 것 같고, 아무것도 안 한 것 같고, 막 그런 생각이 든단 말이야. 그래서 연초에 내가 계획했던 것들을 실행을 못할 때가 있어. 그래서 그거를 나는 어떻게 꾸준히 하나, 계획적이지도 않고 충동적이고 맨날 뭐 바뀌고 회피형에 뭐 이런 애가 어떻게 그거를 계속 이렇게 그래도 뭐라도 계속 하나. 그러니까 뭐 결과가 어떻게 되든 내가 정의를 했어. 지속 가능한 자기개발을 위한 사이클이 있더라고. 그거를 내가 네 개로 정리했는데, 나는 우선 내가 원하는 목표를 생각하고 그걸 계획을 해. 그 다음에 이 계획을 실행으로 옮기는 거지. 그리고 이 실행을 기록하는 거야. 그래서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거기서 배운 건 뭔지, 그래서 그게 뭐 잘 될 때도 있고 못 될 때도 있었지. 그럼 그거를 바탕으로 동기부여를 해. 그 이 동기부여를 한 다음에 다시 계획으로 넘어가더라고. 사람들이 왜 실패하나를 봤더니 이 계획의 과정에서도 실수하는 게 있고, 그 계획을 잘해서 그거를 실행까지는 해, 대부분.
아, 이 실행 과정에서도 포기하는 경우가 되게 많고, 그리고 어떤 상황이 발생하면 기록을 안 하니까 내가 발전하고 있는 건지, 내가 이거 잘하고 있는 건지, 이건 왜 결과 이렇게 나왔는지 그거에 대해서 모르니까 같은 실수를 계속 반복해서 결국은 포기하게 되더라고. 기록까지 하는 경우도 있어. 진짜 힘든 기록까지 하는 건데 여기서 다시 계획을 하려니까 힘이 안 나는 거야. 내가 하려던 걸 실행했는데 그거에 잘 실패를 했어. 그럼 실패하는 경우가 훨씬 많지 않니?
그치, 그치.
근데 이때 계획을 넘어갈 수 있겠니? 힘들어. 웬만한 사람은 그렇게 못해. 그래서 나는 여기서 다시 동기부여를 해준 다음에 그거를 발판으로 다시 계획을 하고 실행하고 기록하고 이 과정을 내가 반복을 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내가 계획 단계에서 어떻게 하면 계획을 잘 할 수 있는지를 알려줘 볼게. 세진아, 너 꿈이 있어? 아, 꿈까지는 안 할게. 목표는 있을 거 아니야, 그치? 나는 예전에 나 책을 쓰고 싶어. 나 진짜 미국에서 엄청 고생하고 그래서 진짜 고군분투한 내용을 꼭 책으로 한번 써보고 싶어. 지금이야 내가 책 쓴다 그러면은 음, 앤드류 책 쓰겠지. 써봐내니까. 그러겠지만 육 년 전에 나를 떠올려봐. 난 그때 그냥 직장인이었어. 그냥 평범한 직장인이었고 유튜브 채널도 없었고 디자이너였어. 그냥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 근데 그때 내가 책을 쓰고 싶다라는 목표를 갖고 있으면은, 강연을 하고 싶다라는 목표를 갖고 있으면은 누가 날 써줘? 어떤 출판사가 나를 믿고 책을 써줘? 그런 생각이 들어서 되게 꿈이 커 보인단 말이야. 이걸 내가 이룰 수가 있을까? 목표만 생각하면은 너무 어려워. 그래서 나는 가장 먼저 하는 게 쪼개기야. 현재의 나랑 내가 목표하는 나, 내가 꿈꾸는 나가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내 이름이 드로우 앤드류잖아. 내가 꿈꾸는 나를 <laughs> 그려나간다. 여기에 간극이 되게 크단 말이야. 근데 이 간격이 클수록 꿈이 크다라고 얘기를 해. 그 나는 나름 그때 내가 꿈이 컸던 것 같아. 내 주제에 무슨 책을 써. 무슨 네가 강연을. 그래서 <clears throat> 나는 뭘 했냐면은 계획을 쪼갰어. 근데 이게 그 시작의 기술이라는 책에서 나오거든? 시작의 기술에서 그 목표를 잘게 나눠라. 그걸 성취하려면 정확히 어떤 단계를 밟아야 하는가, 진전이 이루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이정표는 무엇일까, 이 글이 나오거든? 나는 요 현재의 나와 요 목표를 보면서 한 열 단계를 한번 나눠봤어. 그러면은 이걸 나눠보면은 지금 내가 해야 되는, 여기 가까이서 해야 되는 이 일 단계는 생각보다 쉬운 일이거든. 요거는 되게 어려워 보이는데 요 단계는 보통 방 청소야. 안 써주네? <laughs> 아, 유튜브를 시작해야지? 하면 그래서 유튜브 뭐 내 목표 적고 이걸 나눠봤거든? 근데 요 일 단계는 방 청소고, 책을 써야지? 쪼개봤다? 여기는 방 청소고, 방이 깨끗해야 뭐라도 할 거 아니야. 그래서 우리 조던 피터슨 선배님이 네 방부터 치우라 이런 말을 했잖아. 그리고 내가 또 운동을 시작했어. 아, 나 운동을 좀 꾸준히 해볼까 해. 나 그 몸이 좀 좋아지고 싶어. 그러면은 막 여기까지는 뭐 삼 대 몇 쳐야 되고, 막 여기서는 뭐 체지방률이 뭐 십 퍼센트 돼야 되고, 너 지금 체지방률 이십, 이십 퍼센트 넘는데 어떻게 하지? 그 무거운 거 어떻게 들지? 어, 방 청소야.
<laughs> 그리고 헬스장 등록, 운동하는 거 배우는 거, 자세 배우는 거, 그리고 식단하는 거, 이렇게 이렇게 단계별로 쪼개보다 보면은 내가 지금 일 단계, 이 단계 요 단계별로 할 수 있는 거는 내가 해볼만 하더라고. 그래서 우선 나는 내 계획을 세울 때 처음으로 현재 나와 목표 사이를 쪼개봤으면 좋겠어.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은, 나는 아까 계획을 세운다고 했잖아. 내가 꿈꾸는 나의 모습을 위해서 일 년을 어떻게 보내야 되는가를 생각해보니까, 그럼 일 년 단위로 내가 플랜을 정하기로 했어. 어, 내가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런 걸 이뤄야지. 그래서 나는 monthly, weekly, daily 이렇게 계획을 나누기 시작했어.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이렇게 쭉 열두 달이 있잖아. 그리고 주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칠 일 있고, 그리고 데일리는 하루는 뭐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있잖아. 나는 그 당시 때 유튜브를 시작한다, 크리에이터가 돼야겠다 이런 목표가 있었으니까 나는 요 단위로 일월에는 뭐 할지, 이월에는 뭐 할지, 삼월에는 뭐 할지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 그래서 영상을 일주일에 하나에서 두 개를 만들어야지. 그리고 삼월에는 내가 채널 분석을 해야지. 그리고 또 영상 사월에 몇 개 만들고 오월에 몇 개 만들고 이런 거를 쭉 해놓은 거지. 그리고 주에는 월화수목금이니까 내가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에 뭘 할지를 딱 정해놨어. 나는 그래서 나 월요일날 기획을 하고 화요일날 영상 촬영을 몰아서 하고 수요일, 목요일에 편집을 하고 그리고 금요일에 썸네일 만들고 업로드를 예약을 걸어놨어. 생각보다 일주일이 금방 간다? 그 일주일이 네 번에서 다섯 번이면 한 달이 되고 그 일주일이 오십이 번 되면 일 년이 지나 있더라고. 그 짧은 일 년이 몇십 년 되면 우리는 사라지는 거야. 아니, 생각보다 인생이 되게 짧네? 그럼 그 짧은 인생 안에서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하는데 시간을 많이 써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 거지. 그때 내가 회사원이었으니까 나는 아침은 출근을 해야 되고 점심엔 업무를 해야 되고 이 저녁 시간을 내가 어떻게 활용할지를 계획을 세웠어. 이렇게 내가 달별로 어떻게 세울 건지, 그리고 주 단위로 어떤 계획을 세울 건지, 하루를 내가 어떻게 살 건지를 이렇게 나눠서 내 목표에 맞춰서 계획을 세웠지.
계획을 세운, 세울 때, 목표를 설정할 때 내가 예를 들어서 유튜버가 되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몇만 유튜버가 되고 싶다가 있을 거고, 그거를 몇만 유튜버를 달성하지 못하면 내 계획은 실패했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을 수도 있잖아.
이게 진짜 좋은 질문인 게 어, 어떤 거에서 비롯된 거냐면 골이랑 플랜을 구별을 못해서 그래. 그러니까 골은 목표고 플랜은 계획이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백만 유튜버가 된다. 이거는 골이야. 목표야. 결과지. 성과지. 뭐 내가 십억 매출을 내겠다. 플랜, 계획은 내가 그거를 위해 뭘 해야 되는지를 세우는 거거든. 그래서 내가 아까도 유튜브 몇 개 올린다 이거잖아. 아니 내가 어떻게 어, 일월에는 일만, 이월에는 이만 유튜버, 삼월에는 삼만 유튜버 그렇게 가지 않아. 우리도 해봐서 알잖아. 이 년 전에는 삼십만씩 늘었어, 일 년에. 근데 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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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해 몇만 늘었지? <laughs> 그거는, 그건 할 수 없어. 근데 봐봐, 영상 꾸준히 올렸다고. 그, 그 성과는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아니야. 그거는 이제 나중에 내가 기록에서 또 자세하게 얘기해줄게. 어쨌든 골과 목표와 계획을 구별해서 써야 된다. 그래서 내가 작년에 이 플래너를 만들었잖아? 올해도 이렇게 플래너를 만들었는데 내가 내년에 쓸 거야. 그래서 여기다 스티커도 붙였어. 내 플래너를 보면은 여기에 이 페이지가 나오는 거야. 여기 보면은 여기 monthly plan, weekly plan, 그리고 데일리 플랜 이렇게 적혀 있거든. 그래서 내가 앞에 써놨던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플랜을 적어보는 거지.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우리가 평소에 많이 보던 먼슬리와 위클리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 내가 플래너를 지금 십 년째 쓰고 있단 말이야. 난 또 플래너 디자이너였잖아. 내가 사람들이 왜 플래너를 잘 못 쓸까 생각을 해봤거든. 근데 우선 첫 번째는 아, 이 플래너를 쓰는 도구를 믿지 못해서야.
무슨 말이지?
예를 들면 내가 적기로 했으면 여기다가 다 모아서 적어야 되는데 여기다도 적어놓고 핸드폰에도 적어놓고 뭐 포스트잇에다 어디다 붙여놓고 이러니까 이게 중구난방 되니까 헷갈리는 거지. 그래서 나는 모든 계획과 모든 목표와 이런 거를 여기다가 다 적어
근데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어? 요즘에는 앱 같은 것도 잘 나와 있고 클라우드 시스템 이런 것도 있으니까 너는 굳이 그 수기로 작성하는 이유가 있나?
있어. 이거 아주 좋은 질문이야. 앱으로 하면 뭐가 좋지?
사라지지 않는다는 거?
아니, 연동이 잘 되잖아.
편리하다는 거? 아, 그치.
사람들과 연동이 잘 되잖아. 그게 문제야. 내 구글 캘린더인데 회사 일정이 겁나 많아. <laughs> 이건 내 꿈을 위한 플래너야. 내, 내가 꿈꾸는 삶을 위한 플래너야. 근데 그렇게 연동이 되면 내가 회사 업무랑 이런 것들이 뒤죽박죽 섞이게 돼. 그럼 내가 내 꿈에 집중을 못 하겠더라고. 그래서 나는 그 구글 캘린더나 모바일 앱이나 뭐 이런 거, 이런 플래너는 일할 때만 써. 내가 해야 되는 일. 그리고 이 플래너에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쓰지.
예를 들면 어떻게 구, 구분하는지 약간 예시를 들어줄 수 있나?
그래서 나는 회사 가면은 회사 플래너가 있고 이거는 내 꿈 플래너야. 내 꿈을 위한, 내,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을 하기 위한. 내가 결국에 해야 되는 일은 점점 없어지고 하고 싶은 일만 하게 된 거지. 그래 난 이제 이것만 쓰잖아.
어, 그치.
난 아침마다 이제 플래너를 보잖아. 근데 핸드폰이 되게 방해 요소들이 너무 많아. 플랜하려고 딱 들어가면은 인스타 보게 되고 유튜브 보게 되고 막 그러면 한두 시간 확 지나가 있는 거야. 그래서 나는 아침에 일어나면은 딱 이 플래너만 봐. 그럼 맨 앞에 내가 꿈꾸는 나의 목표, 그리고 내가 원하는 모습들, vision board 이런 게 있잖아. 그럼 이런 걸 보면서 아 맞아, 나 이, 이런 삶을 살려고 내가 지금 가고 있지. 그걸 한 번 더 상기시키고 나는 딱 플래너 보고 아 오늘 할 일만 딱 확인하고.
그러니까 좀 더 집중력을 올려줄 수 있다는 점에서 좋다는 거지.
그치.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거를 꼭 알려주고 싶은데 이벤트랑 업무를 구별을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 이벤트랑 업무의 차이 알아?
이벤트는 어떤 사건?
어, 이벤트는 날짜, 시간이 정해져 있는 거야. 업무는 그거를 위해서 내가 해야 되는 task인 거지. 어, 예를 들면 뭐 십일월 십사일에 내가 강연이 잡혀 있어. 그럼 그거는 이벤트야. 그럼 그 강연을 위해서 내가 해야 되는 업무가 있을 거 아니야. 강의 기획서 쓰고, 거기다가 대본 쓰고, 그걸로 피피티 자료 만들고, 그리고 연습하고, 그리고 강연을 해. 간단하게만 해도 이 다섯 단계의 업무가 있잖아. 그러면 먼슬리 페이지, 이렇게 달력처럼 돼 있는 먼슬리 페이지에는 이벤트만 쓰는 거야. 몇 월 며칠에 몇 시에 미팅, 강연, 날짜, 시간이 정해져 있는 이벤트. 그리고 난 여기다 장소를 또 써. 근데 여기다가 뭐하기, 뭐하기, 뭐하기 이렇게 적으니까 헷갈리는 거야, 사람들이. 그러니까 뭐 언제까지 끝내야 되는 데드라인이 정해져 있는 업무들은 여기다 적는데, 내가 그거를 언제 할지는 내가 그게 계획이 막 바뀌잖아. 그러니까 여기다는 딱 진짜 정해져 있는 그 날짜와 시간이 정해져 있는 이벤트를 쓰고, 그 다음에 여기에 맞춰서 내가 해야 되는 업무를 나누는 거지. 이해가 돼?
어, 이해돼.
그래서 먼슬리에는 이벤트를 적고 위클리에는 task, 업무를 적으면 된다. 요것만 기억해도 플래너 훨씬 잘 쓸 수 있어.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매니저와 tasker를 구별하는 거야. 나는 이거를 깨닫고 나서 진짜 내 인생이 엄청 드라마틱하게 변했다고 생각을 하거든. 회사 다녀보면은 매니저가 있잖아. 그 매니저가 하는 일이 뭐야?
업무 주는 거?
근데 나는 매니저가 월급 루팡만 하는 줄 알았거든? 나 그래서 매니저랑 되게 많이 싸웠단 말이야. 맨날 나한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언제까지 해라 좋네 안 좋네 이렇게만 하고 자기는 맨날 노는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나는 <laughs> 쟤는 왜 맨날 일도 안 하고 남한테 일만 주는데 왜 나보다 돈을 더 받는 거지? 결국 일은 내가 더 하는데? 이런 생각을 했거든? 큰 오산이었어. <laughs> 내가, 내가 이제 팀 리더가 됐잖아? 이제 내가 업무를 주는 managing하는 일을 하게 됐잖아? 와, 이게 생각보다 진짜 엄청 에너지가 많이 쓰이는 일이더라고. 진짜 힘든 일이더라고. 왜냐면 사람마다 다 개개인의 성향이 달라. 그리고 뭘 잘하는지도 장단점도 다르고, 그리고 프로젝트마다 변수들도 있고, 그, 그거에 맞춰서 내가 정확히 이걸 해야 되는데, 오늘도 내가 그걸 실패해서 지금 우리가 재촬영을 하고 있잖아. 이 managing이 진짜 힘든 일이야. 그래서 나는 내 인생에서도 매니저와 tasker를 구별하고 내 인생이 진짜 많이 변했어. 내가 플래너를 쓰고 계획을 할 때 많은 사람들이 왜 실패할까 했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플래너를 펼치고 오늘 하루를 계획을 해. 아, 몇 시엔 뭐하고 몇 시엔 뭐하고 몇 시엔 뭐하고 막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근데 그러다 보면은 어? 아, 근데 이거 수요일까지 끝내야 되는데 월요일날 아, 이게 많은데 화요일날 할까? 화요일날 다 뭔 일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신이 없는 거야. 그래서 자꾸 월요일 거 봤다가 수요일 거 봤다가 화요일 거 봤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돼. 그래서 정작 이거를 플랜을 짜다가 거기에 지쳐서 실행을 못 하더라고. 난 그런 게 되게 많았거든. 그래서 아침에 막 거창하게 적어놓고 그걸 못해. 왜? 내 깜냥을 모르는 거야. 내 역량을 모르는 거야.
그래서 나는 하루하루에만 집중하자 라고 생각을 해서 매주 일요일 저녁에 플래너를 펼친 다음에 월화수목금토일 그 일주일간 내가 해야 되는 일을 분배하기 시작했어. 그러니까 일요일 저녁에는 나는 매니저 앤드류야. 그때만 내가 에너지를 쓰는 거야. 그때 집중해가지고 내가 언제 언제 플랜을 짜서 월요일엔 이만큼 하고 화요일엔 이만큼 하고 수요일에 이거를 일주일을 전반적으로 쫙 볼 수 있게 하는 거지. 그러고 나서 월요일 아침이 되면은 나는 화요일, 수요일, 금요일 나머지 요일들은 안 봐. 그냥 딱 월요일 것만 봐. 그래서 월요일 날 주어진 일만 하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 이렇게 되면은 나는 그냥 매니저를 믿는 거지. 우리가 회사 다닐 때 왜 매니저가 필요하면은 매니저는 전반적으로 다 보는 거잖아. 나는 요거에만 집중하게끔 하는 거. 그래서 회사가 잘 돌아가는 거잖아. 근데 내가 저 사람 거 저 사람 거 막 신경 쓰면은 회사가 안 돌아가. 나 그냥 매니저를 믿는 거야. 어, 매니저가 오늘 이거 끝내고 내일 요거 거만 끝내라고 했어. 그럼 난 이것만 집중하면 돼. 그러니까 나는 온전히 내 업무에만 에너지를 쓸 수 있겠더라고. 계획하느라고 에너지를 안 쓰고.
그 어쨌든 그 내가 계획을 썼는데 근데 만약에 못 할 수도 있잖아. 근데 그렇게 되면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
이게 우선 첫 번째 문제는 내 그 capa를 모르는 거야. 내 역량이 얼마인지를 모르는 거야. 그래서 그거는 내가 하면서 실험해야 돼. 그 왜 아까 내가 왜 managing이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냐고 했잖아. 내 역량을 내 스스로 몰랐던 거야. 그거 알았으면 적당한 일, 업무를 줬겠지. 내가 충분히 할 수 있는 양만 줬겠지. 월요일에 요만큼, 화요일에 요만큼, 수요일에 요만큼. 근데 그거를 모르고 월요일에 많이 줬던 거야. 근데 그건 한번, 한번 사이클 돌려보면은 느낌이 와. 아, 내가 못하는 거였네. 그리고 나는 그것도 있어. 갑자기 예를 들면 화요일날 내가 이런 거 계약했는데 갑자기 일이 생길 수 있잖아. 뭐 갑자기 뭐 부모님이 아, 갑자기 뭐 친구가 급한 일이 생겼어. 그래서 이걸 못할 때가 있잖아. 그래서 나는 범퍼 데이를 항상 만들었어. 근데 그게 난 토요일이었어. 토요일은 좀 비워놔. 내가 만약에 화요일날 문제가 생겨서 뭘 화요일 거 못했어? 그러면 하루씩 밀려나는 거지. 그러면 그 화요일 거를 수요일에 하고 목요일에 하고 금요일에 하고 금요일에 못한 거를 토요일에 하는 거지. 범퍼 데이가 좋은 게 뭐냐면은 월화수목금을 내가 다 내가 완벽하게 하잖아? 그럼 토요일날 마음껏 놀 수 있어. 계획을 세우는 게 내가 그거를 막, 어, 막 갓생 살아야지 이게 아니라 어? 나는 월요일날 요만큼 하면 돼. 그럼 나머지 시간 놀 수 있어. 그러니까 내가 집중해서 빨리 끝낼 수 있는 거야. 근데 이런 걸 안 세우잖아? 그러면은 한 세 시간 만에 끝낼 거를 유튜브 보다가 좀 하고 뭐 하다가 좀 하고 군것질 하고 이렇게 돼서 나는 내가 딱 오늘 할 수 있는 것만 딱딱딱 정해놓고 이걸 빨리 끝내고 난 놀아. 그래서 맘 편히 놀 수 있어. 왜냐면 이게 없잖아? 그럼 맘, 놀아도 마음이 안 편하다? 그리고 그 다음날 되게 현타 온다. 아, 나 왜 이러고 사냐? 계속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작은 승리를 매일매일 사람들이 느껴봤으면 좋겠어. 이게 플래너가 별거 없어. 나도 막 되게 빼곡히 쓰는 것 같은데 나도 플래너 보면은 되게 비어있는 공간도 많아. 막 없을 때도 있어. 근데 내가 딱 내가 진짜 할 수 있는 것만 딱 해놓거든? 근데 이게 딱 하고 내가 체크를 하잖아? 그러면은 그 매일매일 내가 작은 승리를 누려. 그게 하루하루 쌓이면 내가 자신감이 늘어나거든. 그래서 나는 플래너가 너무 좋아. 근데 이게 내가 한 번에 쫙 볼 수 있잖아. 이렇게 일 년 어떻게 살았는지 이 한 번에 담겨있잖아. 이게 너무 좋아. 모바일은 이게 뭐 느낌이 안 나. 이, 이게 한눈에 안 보이잖아. 이게 클릭해야 내가 뭐가 있는지 보이잖아. 일 년 다 쓰면 이게 얼마나 뿌듯한지 알아? 너도 써봐서 알잖아. 너 올해 좀 열심히 잘 쓰더라.
그치. 올해 다 썼어, 나 거의 지금까지.
그니까, 그니까. 그래서 놀랬어. 그렇다. 이 계획의 단계에서 필요한 것들, 나에게 도움이 됐던 거를 좀 정리를 해봤는데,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거는 내가 영상에서 한번 얘기했는데 계획을 남들한테 얘기하지 마. 물론 우리는 얘기할 수 있어. 우리는 서로를 도와주는 동료잖아. 혜진아 운동 같이 하자. 혜진아 우리 채널 같이 키워보자. 뭐 이런 걸 얘기를 할 수 있잖아. 근데 굳이 다른 사람들한테 가가지고 막 아 저 이거 할 거예요, 저 이거 준비 중이에요, 이런 거 얘기하지 말고 그 시간에 차라리 플래너에다 적으면 그게 훨씬 어, 내가 목표한 바를 빨리 이루게 되더라고.
근데 그건 어떻게 생각해? 어떤 사람들은 그거에 대한 반대되는 얘기를 하잖아. 그러니까 오히려 되려 얘기를 해라. 그래서 내가 궁지에 몰리게끔 해서 그거를 더 할 수 있게끔 만들어라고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
뭐 나는 뭐 선언 막 이러는데 그게 맞으면 그게 그렇게 해. 나는 그렇게 해서 안 되는 사람 너무 많이 봤고 내, 나도 그렇게 해서 안 되는 경우 너무 많이 봐가지고. 그, 그리고 나는 그거 있다? 나도 계획을 말할 때가 있어. 근데 그 계획을 말할 때는 난 그걸 이미 하고 있으니까 말하는 거야. 어, 내가 말하는 거는 아, 저 이거 준비 중이에요 라고 하는 거. 어, 어, 아, 저 이거 할 거예요.
시작도 안 해.
나는 그냥 얘기 안 해. 나는 그냥 조용히 내가 하고 내가 어느 정도 일이 진행됐을 때 그때 아, 저 지금 이거 하고 있어요 라고. 그래서 이거 언제 나올 거예요. 그런 계획을 얘기하지. 물론 그건 좋지. 내가 나 이날 며칠 며칠까지 할 거다 하는 건 좋은데 나만 알고 있으면 돼. 그걸 굳이 떠들어가지고. 나는 그렇더라고. 그렇게 굳이 떠들어봤자 그냥 괜히 나한테 부담감만 주어지고, 또 하나는 약간 그렇게 얘기하면 내가 좀 나은 사람처럼 보이거든. 난 그게 싫은 거지. 내가 지금 솔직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아, 저 이렇게 해서 저 나름의 계획이 있어요, 이걸로 약간 자기 위안하는 것 같아가지고 그걸 하지 말라는 거야. 선언해서 이룰 수 있으면 너무 멋있지. 그 방법에 맞으면 해도 되지. 근데 나한테는 적용되지 않았다. 그리고 내가 오늘 지금 이 여기서 푸는 거는 내가 그동안 수많은 것들을 시도해보고 정말 딱 나에게 딱 잘 맞았던 엑기스만 모아가지고 나의 방법인 거지.
너의 방법인 거지.
그래서 난 요게 되게 잘 맞았다 로 봐주면 좋을 것 같아. 다음에는 내가 어떻게 실행을 잘할 수 있는가, 어떻게 꾸준히 내가 하는 것들을 계속 할 수 있는가. 이 실행이 또 너무 중요하잖아. 그러니까 사실 솔직히 나는 사실 계획보다 중요한 건 실행이라고 생각하지. 계획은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계획은 음, 계획이다. <laughs> 계획은 언제나 변수가 있다. 계획은 실행을 위한 발판이다. 그럼 다음 화에서 계속.